유튜브 예전 형태로 돌아가는 간단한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마케팅 길라잡이 5분 특강입니다. 오늘도 유익한 마케팅 팁에 대해서 말씀드릴 시간인데요. 오늘은 유튜브 업데이트 초기화하는 방법 모바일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최근 유튜브가 업데이트되면서 앱에서 우측 상단 계정 아이콘이 사라지고 보관함도 변경되었습니다. 바뀐 항목의 기능에 대해 알려드리고 기존 형태로 돌아가고 싶은 분들은 간단하게 초기화로 되돌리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유튜브 업데이트 항목 설명하겠습니다. 모바일 유튜브의 기준으로 설명할 텐데요. 화면에 제 휴대폰을 캡처한 내용이니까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유튜브 앱이 있는데요. 들어가시면은 자, 우측 하단에 나라고 있습니다. 자, 여기 계정 아이콘이랑 보관함이 사라지고 자, 계정 비슷하게 생겼는데 나라고 써있죠. 눌러서 들어가시면은 자, 채널 보기 있습니다. 맨 위에 채널 이름도 있고 사진도 있는데 아무거나 눌러서 들어가시면은 내 채널을 볼 수가 있고요. 자, 여기서 오른쪽에 있는 이 연필 아이콘을 누르게 되면은 자, 이름 핸들 같은 거를 변경할 수 있는 수정이 가능하고요. 다시 되돌아가서 동영상 관리를 누르게 되면은 내 동영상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동영상이랑 쇼츠를 다 확인이 가능하고요. 공개, 비공개 여부도 설정할 수 있고요. 세부 내역도 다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관리랑 변경이 가능한 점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측 하단에 나를 눌러서 되돌아가시면은 자, 계정 전환, 구글 계정, 시크릿 모드 위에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계정 전환 눌러서 들어가시면은 자, 이 내 유튜브 계정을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계정이 있는 경우는 선택해서 바꿀 수가 있겠죠. 자, 구글 계정 같은 경우는 내 구글에 등록된 계정들을 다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자, 유튜브 계정으로도 쓸 수 있으니까요. 직접 들어가서 자, 항목들을 보면서 개인정보나 데이터 같은 걸 변경도 가능합니다. 자, 오른쪽에는 시크릿 모드 사용을 누르게 되면은 자, 시크릿 모드를 사용했습니다 라고 바꾸고 오른쪽 하단에 나도 자, 모자 쓰고 안경 낀 사람 이미지로 바뀝니다. 그래서 내 기록 정보가 남지 않는다는 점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나를 눌러서 다시 시크릿 모드 사용을 누르게 되면은 자, 해지가 돼서 다시 돌아온다는 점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튜브 업데이트 항목 설명 연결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저 우측 하단에 나 눌러서 밑으로 쭉 내려가시게 되면은 자, 내 동영상이 여기도 있습니다. 자, 눌러서 들어가시면은 아까 보셨던 내 동영상 기능과 동일하게 볼 수도 있고요. 자, 여기서 우측 상단에 있는 설정 톱니바퀴죠. 누르게 되면은 유튜브 설정들, 일반이나 뭐 계정들 여러가지 설정들을 할 수 있으니까 여기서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자, 다시 되돌아가서 기록 옆에 있는 모두 보기를 누르게 되면은 내가 시청한 영상들에 대한 기록이 쭉 남아 있습니다. 자, 쇼츠부터 나오고요. 영상들이 나오는데 오늘 최신부터 옛날 순으로 쭉 나와 있으니까요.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되돌아가서 재생 목록의 모두 보기를 누르게 되면은 내 채널에 등록된 모든 재생 목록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가나다 순으로 볼 수 있고요. 다시 눌러서 최신 순으로도 확인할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튜브 업데이트 초기화 방법 및 항목 설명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초기화하는 방법인데요. 자, 구글 플레이 스토어로 들어가신 다음에 자, 유튜브를 여기다 검색을 하겠습니다. 자, 나와 있죠? 이때 열기를 누르게 되면 그냥 유튜브가 열리니까요. 앞에 있는 로고를 꼭 누르셔야 됩니다. 누르게 되면은 자, 제거랑 열기가 있습니다. 자, 제거라는 걸 누르시면은 항목이 나오는데요. 안드로이드 시스템 애플리케이션에 대한 모든 업데이트를 제거하시겠습니까? 라고 나오는데요. 제거 누르면 됩니다. 자, 이때 알아두실 게 유튜브는 필수 앱이기 때문에 유튜브를 모두 삭제하는 게 아니라 업데이트만 제거가 됩니다. 여기 설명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서 제거하셔도 아무 문제가 없는 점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거가 완료되게 되면 업데이트가 나옵니다. 왜? 제거가 됐기 때문에 업데이트가 필요하다는 얘기죠. 자, 이 상태에서 열기를 누르게 되면은 초기화된 유튜브 화면으로 나옵니다. 자, 보시면 우측 상단에 계정 아이콘이 있죠. 그리고 하단에는 보관함이 있습니다. 이게 가장 큰 차이점이었으니까요. 상단에는 계정 아이콘 눌러서 들어가시면은 두 번째 내 채널이라고 있습니다. 눌러서 들어가시면은 아까 보셨던 모양과 비슷하게 나옵니다. 여기서 오른쪽을 누르게 되면은 자, 이름 변경하는 내용이 나오고요. 동영상 관리 누르게 되면 내 동영상 들어가는 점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튜브 업데이트 항목 설명 및 업데이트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측 상단에서 계정 아이콘 누르게 되면은 화면이 이렇게 뜹니다. 자, 밑에 있는 설정을 누르게 되면은 자, 아까 말씀드렸던 일반 설정들 쭉 나옵니다. 일반 설정 자동 진행 나오니까 여기서 설정 변경하시면 되고요. 자, 우측 하단 이번에 보관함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보관함 눌러서 들어가시면은 자, 내 동영상이 있는데요. 눌러서 들어가시면 아까 얘기했던 거와 마찬가지로 업로드한 동영상의 쇼츠 관리 변경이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업데이트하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로 다시 들어가시면은 자, 유튜브 검색하죠. 그럼 유튜브 로고라가 나오는데 자, 업데이트 옆에서 바로 누르셔도 되고요. 아니면 로고 들어가신 다음에 자, 업데이트랑 열기 있는데 여기서 업데이트 누르시면 되겠죠. 그럼 설치 다 끝나고요. 다 끝나게 되면 자, 제거랑 열기 나왔을 때 열기 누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유튜브 업데이트 초기화할 경우 체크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유튜브를 업데이트 하더라도 기존 계정 아이콘이랑 보관함 형태의 유튜브가 유지가 됩니다. 자, 보시면 업데이트 했는데 자, 계정 아이콘이랑 보관함이 그대로 있죠. 자, 요거는 좀 착각하시면 안 되는데요. 계속 다운로드 좀 받고 있습니다. 시간이 좀 걸리는 거니까요. 유튜브를 업데이트한 뒤 10분 정도 지나야 최신 버전으로 다시 변경이 됩니다. 지금 업데이트가 안 돼 있는데요. 조금 지나면은 이렇게 최신 버전으로 바뀝니다. 계정 아이콘이 없어지고 밑에 나라고 쓰이는 거 확인할 수 있죠. 보관함도 없어졌고요. 자, 보안 및 편의성을 위해서는 불편하더라도 최신 버전으로 사용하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아무래도 유튜브에서는 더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업데이트니까요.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처음에 익숙하지 않지만 사용하다 보면은 비슷한 기능들이 다 있기 때문에 제가 설명드리는 거 보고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내용이 좋았다 생각하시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